상암 생활권에서 한강을 누리다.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. 상암 생활권에서 한강을 누리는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은 상암 DMC와 마곡을 가깝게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. 어떠한 교통수단을 이용하더라도 쾌속교통망을 자랑하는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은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입니다. 한강, 월드컵 공원 등 쾌적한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은 에코 힐링 프리미엄을 제공합니다. 상암 생활권에서 한강을 누리다. 총 1229실 복합단지 힐스테이트 에코 덕은.